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밴프로 가는 길입니다. 캐나다 캘거리에서 밴프까지의 거리는 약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어, 이것은 밴프로 진입하는 유일한 고속도로입니다. 시속 백십 킬로미터까지 밟을 수 있으며 아름다운, 어, 풍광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
언제 더워?
좌우측에 있는 나무들은 굉장히 크고 웅장한 나무들로 캐나다의 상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
언제 다 오냐고? twenty minutes.
여러분께서는 지금 캐나다 로키 산맥의 웅장함을, 아름다움을, 멋짐을 느끼고 계십니다.
여기 다 봤잖아 이거.
앞으로도 캐나다에서 로키 산맥의 이곳저곳을 찍어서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이며 이 영상을 만드는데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시 한번 차량이 흔들린 점을 양해 부탁드리며 밴프로 들어가는 길에 간단한 동영상을 올렸습니다.
구름이 아주
감사합니다.
그럼.